첫 번째 숙소 체크아웃합니다. 두 번째 숙소로 이동. 음, 별거 없고. 조지아에서 온천을 하러 왔습니다. 온천. 음, 어제 미리 예약을 해서 두 사람이 지금 방문을 하려고 해요. 여기라고 나오는데 어, 유황 냄새 난다. 어. Hello. We have a reservation. 왠지 이런 탕들이 엄청 많아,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다 예약제로 운영이 돼서 미리 예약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부 들어오면 세면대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네요. 여기 샤워할 수 있고요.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할 수 있는 룸인데 백 라리고 하나로 약 오만 원 정도 됩니다. 지금 여기 방 들어오자마자 그 계란 냄새가 확 나요, 지금. 저희는 뭐 스크럽도 안 하고 뭐 스크럽도 안 추가하고 이것저것 추가하는 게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추가했어요. 딱 그냥 방만. 어. 너무 뜨거워. 뜨거운데 좋아. 여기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예요. 한 시간.
물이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덥고 답답했어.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백 라리짜리는. 하지만 잘했습니다. 목욕 재개를 마치고 빨래를 맡겼어요. 귀여운 할아버지가 하시는 빨래방인데 세탁은 십 라리 뭐 좀 마시려고 해요. 목욕하고 난 뒤에는 목이 마르잖아요, 보통. 바나나 우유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This is orange. You are welcome.
물도 안 들어가고 시럽도 안 들어가고 오렌지 다섯 개가 들어갔어요. 그냥 다섯 개만 착, 다섯 개를 착즙해서. 와, 야, 진짜 맛있네. 새로운 숙소가 다 이렇게 골목길이에요. 골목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그것 빼면 깔끔하고 좋습니다. 오늘이 사실상 트빌리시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 카즈베기로 떠날 거라, 내일 오전에 떠날 거라 오늘이 트빌리시에 있는 마지막 날인데 쉬엄쉬엄 있는 게 어후. 여보. 음, 그랬죠. 아이고, 여기, 여기 가, 여기 고양이들은 왜 이렇게 다 개냥이들인지. 어구구구구 그랬죠, 그랬죠. 어이구구구. 여행하는 나라마다 불교면 절에도 가고 사원도 가고 뭐 이런 데 오면 성당 가고 교회도 가고 이슬람 가면 모스크도 가고 안 가려요, 안 가려. 가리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종교가 대통합이지 뭐. 오늘은 성당, 성당 쪽으로 갑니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어, 웅장합니다. 실제로 봤을 때. 말 그대로 대성당이에요. 대. 이름에 잘 맞는 대성당입니다. 날씨가 흐려서 너무 아쉽네요. 멋있습니다. 저기서 종을 치나 봐요. 어허, 주말에는 여기서 세례도 받는다고 하는데 오늘은 평일이라 아쉽네. 어후. 아, 이쁘고. 약간 경희대 평화의 전당 느낌도 나면서 그래도 제가 천주교 세례명이 있어서 약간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겠는데? 로즈마리 왔다 감. 카페를 들어가서 커피 한 잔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다시 나왔어요. 커피 한 잔이 약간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이 정도여서 역시 좀 유명한 관광지 근처다 싶으면 좀 비싼 건 국룰인 것 같아. 거리가 너무 예쁘네요. 여기가 평화의 다리라고 합니다. 여길 걸으면 마음에 평화가 올지.
이 view를 보면서 평화를 얻으라고 평화의 다리인가?
이제 열두 시랑 일곱 시에 인형극을 하는 이 시계탑인데요. 시간을 좀 잘못 맞춰서 인형극은 못 보고 시계탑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계라고 합니다. 너무 작죠? 손톱만 하죠? 오랜만에 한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조지아의 유일하게 있는 한식당이에요.
근데 바로 옆에는 또 베트남 식당 있나 보네. 포보가 있네, 포보.
여긴데 문을 닫았어요. 아, 왜 하필 오늘? 집밥 먹고 싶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왜 하필 오늘? 아, 그 한식당 먹으려고 버스 타고 왔는데 한식당 오늘 안 한대요. 조지아에 있는 유일한 한식당인데 한식의 슬픔을 달래기 위해서 바로 옆집에 있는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음, 네. 뭔가 제대로인 것 같지. 트빌리시 마지막 날 밤 저녁 요새를 올라갔다 와 보려고 합니다. 야경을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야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까 산 삼만 오천 원짜리 니트 집업 괜찮죠? 뭐가 팔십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상큼하니. 저기입니다. 요새가 요새가 눈에 보입니다.
여기는 모스크라네?
오전에는 대성당, 오후에는 모스크. 역시 종교 대통합. Thank you. 마들로바. <laughs> 오케이, 아이스크림 득템. 주황색 옷에 파란색 아이스크림.
역시 좋은 풍경은 높은 곳에 있는 건 국룰이지.
저희는 나리칼라 요새에 올라왔는데요. 평화의 다리도 보이시죠? 여기 오늘 갔던 그 성 삼위일체 성당도 보이고요. 또 저기 에듀벌룬 있는 데서 케이블카 타고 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저기 무슨 행사하나 봐요. 다 같이 이렇게 춤을 추고 계시네요.
요새라더니 진짜 요새네. 오호, 불 더 켜줘야 되라. 저기 어머니 상이 보이는군요. 어머니가 도시를 보고 있어서 우리는 어머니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저 이거 세계 테마 여행에서 봤어요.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고 한 손에는 차를 들고 있는데 손님이면 차를 드리고 손님이 아니면 칼로 베어버린대요. 오.
저 행사 끝났나 보다.
밑에서 행사를 했나봐요. 행사 끝나고 불꽃놀이를 아주 소소하게 하네요. 아주 한국 한강 불꽃놀이를 보여줘야 되는데.